아니 뭐야. 야, 중훈이 아이스크림 녹아. 자, <laughs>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제발. 오늘도 우리 류따거께 따거성님, 이 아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. 제발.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시청자분 계정 대리뽑기 할 때가 제일 떨려요. 내 계정이야 망해도 괜찮은데. 라이오슬리로 들어간다고 하셨고요. 이제 중운 풀돌이 일단 목표라고 오십육 뽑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 안에 중운 두 개와 라이오슬리까지 깔끔하게. 자, 오 뽑, 팔 뽑까지는 있으시네요. 자, 십팔 뽑 들어가겠습니다. 십팔 뽑, 십팔 뽑, Let's get it. 자, 십팔 뽑입니다. 자, 일단, 일단 처음에 우리는 목표가 일단 중운이기 때문에 중운만 잘 나와주면 됩니다. 아, 음유시인입니다. 자, 이십팔 뽑 들어가자. 제발. 왜 욕을 하냐고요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십팔 뽑일 뿐입니다. 훌륭한 대화수단. 자, 흑술창 슬슬 나올 때 됐거든요. 어! 자, 중운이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운이 하나만 더 뽑으면 되죠. 야, 잘 나오는데? 자, 삼십팔 뽑 들어가자. 자, 일단 사성. 아, 아. 근데 그 알죠, 여러분들? 처음에 십팔 뽑일 때 음유시인, 이십팔 뽑 때 중운이, 삼십팔 뽑 때 음유시인, 사십팔 뽑 때 중운이 나올 겁니다. 가도록 하죠. Let's get it. 사십팔 뽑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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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저리 가, 임마. 자, 오십팔 뽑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여러분들 보지 말고 바로 건너뛰기. 아! 오십팔 뽑! 나이또! 자, 오십팔 뽑에 일단은 라이오슬리 가져가도록 하겠고요. 근데 사성도 같이 나왔을 거기 때문에 사성왕... 아! 중운까지 클리어! <laughs> 깔끔하게 우리 중운이 두 개와 라이오슬리 전부 다 가져갔습니다. 자, 깔끔합니다. 잘 사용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